안녕하세요, 재욱입니다. 네, 이번에는 무토를 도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방금 전에 카루타를 들고 왔기 때문에 예, 아주 힘듭니다.
으,
예. 아, 뭐야. 씨, 일단 가자. 와, 아, 좋다, 이거 좋다. 열매 있는지 빨리 체크.
여기 유나나인데.
오케이, 오케이. 야, 임팩트를 끄고 왔더니 밋밋해. 뭐야. 아이씨. 아, 이거 카이저 스탠스 100% 찍어주면 안 되나?
솔직히 꼬리 있는데, 전사인데.
그러니까 전사 중에 유일하게 없어. 스탠스가 100%야. 100%가 아니야, 유일하게.
뭐지?
왜?
이 새끼들 뭐야? 다섯 마리 다 잡았는데 한 개도 안 나왔어.
아주 달달해. 내 지원 가져야 되는 부분이야?
한 개 남았다, 한 개 남았다. 끝.
아, 일단 큰일 났어. 어이구. 물을 가로질를 생각이었는데.
걸려버렸어?
역주행. 좋았어. 오, 좋은 건가, 이게? 아씨, 야, 잠깐. 10개였어! 5개인 줄 알았네. 아, 또, 열매를 또 찾아야 되네? 야, 거기 있어?
아니?
없냐? 야, 이거 2층까지 한번 갔다 와야 되겠네. 아따, 딱 뒤졌고요. 메뉴에 있다. 뭐냐, 추룹.
어.
아, 올라갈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오케이. 어이? 오, 끝났네? 와우. 아니? 이거 똑같은 루트인가요? 이거 설마? 야, 네. 카베를 그 정도까지 팼으면 아주 좋았어. 내 카이저 성공적이야. 가자, 가자. 동루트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니네? <laughs> 회원이?
저 순서만 바뀌었어.
웬 순서?
저 껍질하고.
아, 그래요? 아, 그 순서. 가자, 가자. 씨. 하지만 역시 카이저. 뭐야, 한 개도. 야, 가자, 가자. 됐다. 세판 완료.
빨랐다.
자, 이렇게 해서 무토 세 번 다 하드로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